자, 여러분들, 예, 공지 떴습니다. 어, 일단 공지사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오늘 업데이트 공지고요.
뭔가요?
어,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자, 이벤트 강화데이 또 진행하는 거 시월 이일일건 삼 일 이틀 동안 강화데이 진행하고, 그 다음에 시월 보상 부스트, 그 다음 피씨방 혜택 또 이렇게 들어가는데 강화데이가 좀 중요하겠죠.
음. 이틀. 그렇죠.
그 다음에 시월 일일부터 또 이제 그 토요일에 피파 온라인 사 접속 보상.
아, 그냥 접속만 주는 거?
네, 요거 이제 에스피엘을 은카까지 먹을 수 있는 요거 팩도 주고요.
음.
그 다음에 요것도 주고, 그 다음에 다음 이제 다음 주가 또 되면은 이번에는 또 상자 에스에스 상자 먹을 수 있는 요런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짜리도 주네요.
네. 어, 에스에스에스.
예, 그 열쇠 주니까 이 열쇠 또 쓰면 안 되고, 왜냐면 이게 또 시월 구일 날 또 있는 이벤트에 또 쓸 수 있는, 어, 부스터 열쇠고, 그 다음에 시월 일일 날 열쇠를 주거든요, 여러분들.
그치, 그치, 그치. 포함되어 있는 거죠. 맞죠?
이거를 들고 있어야 됩니다. 예, 이거 들고 있으면은 이 일, 삼 일 동안 또, 어, 이벤트 나오는 거에 쓸 수 있는 열쇠이기 때문에 저거까지, 예, 가져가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.
아, 이 일, 삼 일이네. 맞네. 그쵸?
뭐, 그 다음에 이제 점검 시간이 저번에 길어가지고, 어, 저거 타클래스 추가적인 보상 주고요.
아.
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거 또 오늘 하나 떴습니다. 예, 피씨방에서도 매너 피온.
아, 뭐야.
요 쿠폰 입력하시면, 어, 지금 아이템 받아갈 수 있으니까 꼭 입력하세요.
<laughs> 맞습니다. 오.
피씨방에서도 매너 피온, 예, 요거 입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강화데이를 이틀 동안 음.
이틀.
진행하니까 강화하실 분들은 이때 좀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
고맙습니다.